안녕하세요. 슬프리예요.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쉽지만 빨리 완성할 수 있는 뭐가 없을까 하다가 이 헤어밴드를 만들어 보게 됐어요. 이거는 성인들이 하셔도 좋고 애기들도 하면은 너무 귀엽더라고요. 이쪽 머리띠 부분만 조절해서 하면은 엄마랑 아이랑 커플로 해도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머리띠를 한번 떠보려고 해요. 준비물은 헤어밴드 한 세트랑 루이, 저는 백십사 번을 사용해 볼 거예요. 그리고 코바늘 육 호, 가정에서 쓰시는 실과 바늘을 준비해 주시고요. 마지막은 돗바늘. 루이실은 비닐 다 벗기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이렇게 윗부분만 비닐을 걷어주신 다음에 이 속에서 이렇게 잡아서 쓰시면 실이 풀리지 않고 편하게 뜨실 수 있어요. 이 비닐을 벗겨버리면 실이 돌돌돌 풀릴 거예요. 우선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신 다음에 시작 사슬 열 코를 잡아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잡아주신 열 코가 보시면 여기 헤어밴드 폭이 되는 거예요. 여기서 폭을 좁게 하고 싶으시면 이 사슬 개수를 줄이시면 되고, 더 넓게 하고 싶으시면 코스를 더 늘려주세요. 저는 이 밴드 폭에 맞춰서 열 코를 잡아서 시작해 볼게요. 밴드는 한길긴뜨기로 쭉 떠줄 거예요. 한길긴뜨기를 뜨기 위해 한길긴뜨기에 기둥코 세 코를 더 떠주세요.
그럼 총 열세 코가 되겠죠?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코를 떠줄 거예요. 이때 위치는 이 세 코는 한길긴뜨기의 기둥, 그리고 이 네 번째는 기둥의 바탕코, 그리고 그 옆에인 다섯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로 떠주시면 돼요. 나머지 코들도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. 감아서 가지고 나오기. 한길긴뜨기의 길이랑 사슬 세 코의 길이랑 같은 높이가 되도록 일정하게 떠주세요. 자, 이렇게 한 단이 완성됐고요. 이제 이 단을 떠줄 차례예요. 이 단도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의 기둥코인 사슬 세 코를 떠주신 다음에 이 편물을 돌려주세요. 이 상태에서 바로 두 번째 코로 들어가서 떠주시면 돼요. 그럼 이 단도 완성! 다시 반복으로 기둥코, 사슬 세 코를 떠주신 다음에 뒤집어서 두 번째 코부터 쭉 떠주세요. 이렇게 지금 삼 단까지 떠주었고요. 저는 이십오 단까지 떠줄게요. 길이는 원하시는 길이만큼 조절해서 떠주시면 되고요. 개인에 따라 이 한길긴뜨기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완성되는 단수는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어요. 이십오 단까지 떠주신 다음에 머리에 둘러보고 길이를 조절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. 그럼 이십오 단까지 쭉 떠볼게요.
자, 이렇게 이십오 단까지 떠준 상태예요. 여기서 이제 머리에 둘러보시고 길이가 짧으면 몇 단 더 떠주시고 너무 길다 하시면 몇 단 더 풀러서 길이를 조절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이십오 단까지 떠준 상태에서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. 재보면 길이는 삼십구 센티미터가 나와요. 되도록이면 삼십구 센티미터에 맞춰서 떠주시는 걸 추천해드려요. 조금 짧은 감이 있어도 머리에 두르게 되면 양옆으로 조금씩 늘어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루이실은 이렇게 끝이 살짝씩 말려요. 이거는 다 떠주신 다음에 스팀을 쏴주시면 이렇게 곱게 펴지니까 항상 뜨개는 다 떠주신 다음 스팀을 쏴서 모양을 잡아주시는 걸 추천해드려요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저는 실을 끊어볼 건데요. 이 상태에서 바로 빼지 마시고 사슬로 매듭을 하나 만들어서 잘라주세요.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쭉 빼서 마무리해주세요. 이제 돗바늘을 사용해서 실을 정리해 볼게요. 밑에서 위로, 위에서 아래로, 밑에서 위로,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실을 숨겨주시면 돼요. 실 숨기는 방법은 다양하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숨겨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신 다음 이쪽을 잘라주세요. 이렇게 마무리해 주었고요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돗바늘로 마무리해 볼게요. 여기서 실이 짧아서 통과하기 불편할 때 바늘을 먼저 위아래로 통과시켜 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실을 끼워서 쭉 빼주시면 실이 짧아도 쉽게 마무리하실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마무리 해주셨으면 헤어밴드를 이어줄 차례예요.
이렇게 보시면 저는 한길긴뜨기 이 한 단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덧대어서 꿰매주었어요. 집에서 쓰시는 실과 바늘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 이 헤어밴드랑 루이를 이어줄 때는 이 앞부분에 실이 튀어나오지 않도록 이 반코만 잡아서 꿰매주신다 생각하시고 꿰매주시면 돼요. 그럼 이렇게 꿰매주시면 완성! 이렇게 루이실을 사용해서 여름에 쉽고 빠르게 완성할 수 있는 헤어밴드를 만들어 봤어요. 취향에 맞춰서 이 밴드 색상도 여러 가지로 한번 꾸며서 예쁘게 착용해 보세요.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!